자, 2와 우리가 20 사이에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게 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자, 요거는 n은 우리가 홀짝만 확인해 주면 돼요. 자, 일단은 n 값이 홀수일 때, n이 우리가 홀수일 때, n이 홀수일 때는 얘가 어떤 값과 상관없이 어떻게 돼요? Fn 값은 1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n 값이 우리가 짝수일 때 한번 보자. n 값이 짝수일 때. 짝수일 땐 두 가지 케이스가 나뉘는데, 자, 우리가 요 대상, 요거 있죠? 요게 n제곱 마이너스 12n이죠. 12n 플러스 32. 이게 지금 n 마이너스 4, n 마이너스 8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지? 그러면 이게 4와 8 사이일 때는, 4와 8 사이일 때는 어떻게 돼요? 4와 8 사이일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n 값이 4와 8 사이, 5, 6, 7, 요 4, 요거에서는 이게 지금 음수가 되는 거예요. 음수. 요거는 지금 얘가 음수. 예, 음수라면 요렇게 일단 요렇게 적자. 요때는 우리가 fn 값이 어떻게 되냐면 fn 값이 0개가 됩니다. 0개. 음수의 우리가 짝수 제곱근이니까, 그죠? 세 가지 경우가 있겠네, 그죠? 그 다음 n 값이 우리가 4와 8일 때, 4와 8일 때, 4랑 8. 요때는 우리가 fn 값이 어떻게 돼요? 한 개가 나오겠죠? 0이니까, 그지? 그 다음 n 값이 그 외가 되는 건데, 자, 여기 가능한 케이스들을 쭉 보면 n 값이 우리가 1, 2, 자, 짝수예요, 짝수. 짝수니까, 쏘리, 이거 빼줘야겠지? 짝수 6일 때밖에. 6일 때밖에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n 값이 우리가 요거 지금 그 짝수면서 요거 보산하는 거. 4보다 우리가 작거나 2죠. 그 다음 8보다 큰 거. 10, 12, 14, 그 다음에 16, 18, 20. 요런 경우에는 fn 값이 어떻게 되냐면 2가 나옵니다. 자, 얘는 뭐만 확인해 주면 된다고? 얘는 부호. 얘는 우리가 부호를 확인해 주면 되고요. 요거는 홀짝만 확인해 주면 됩니다. 홀짝. 오케이? 요거만 확인해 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뒤로 갈수록, 이제 뒤에 갈수록 이제 커지는 거. 한 칸 커졌더니 값이 더 커졌다. 자, 일단은 요거 지금 값을 한번 봅시다. 홀수에서 우리가 지금 홀수는 한 개니까 한 개에서 두 개로 가는. 그러면 요 n 값이 1일 때 가능하죠. n 값이 1일 때 가능하고요. 9일 때는 되나? 9일 때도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요거 전에 애들은 다 가능하지. 9, 11, 그 다음에 13, 15, 19, 이렇게 나오겠네. 17, 19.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짝수였는데 홀수로 바뀌는 거. 그죠? 0에서 1로 바뀌는 거. 0에서 1로 바뀌는 거. 6밖에 없죠? 그 다음에 6까지 해서 얘는 얘랑 같아지는 거니까 요 홀짝이 서로 바뀌겠죠. 그죠? 요거 비교해 주면 돼요. 자, 그래서 개수가 지금 총 몇 개가 나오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나오죠. 따라서 8개 이렇게 나옵니다. 그지?